수능 공부보다 <laughs> 전중님이 더 재밌어요. 이제 한 두 달 남았나 수능? 수능 언제죠? 십일월에 보나? 수능을? 그때는 그때는 공부하는 게, 물론 나는 롤을 했지만. 사십 일 남았어요 수능이. 와, 시간이 빠르구나. 첼 다는 게 어렵나요? 서울대 가는 게 어렵나요? 저는 서울대 가는 게 더 어렵다고 봅니다. 챌린저는 제 생각에 누구든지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엔. 아닐 수도 있겠지만. 그리고 무엇보다 게임은 재밌잖아. 근데 공부는 재미가 이제 웬만하면 없고 그런 문제 아닐까요? 일단 재미가 있으니까 저도 챌린저를 갈 수 있던 거죠. 첼이 훨씬 더 어렵죠. 뭐 근데 비율로 따지면 그런데 재미라는 게 또 있으니까 노력하는데 그것도 중요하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이온 ban? What the hell? 고수 top 견제한다고 top챔 네 명이나 밴했네요. 그렇네요. 제가 한 레넥톤, 리신 세 개 저격 ban 당했네. 그라가스 할까? 카타리나면 궁 끊을 수 있는 거 하는 게 좋은데. 리븐. 리븐 상대로 또 그라가스가 괜찮은 매치업이긴 한데 에이피도 좀 더 채워줘야 되고.
네가 사는 거라면
그라가스 가죠. 파괴단 그라가스 낄까? 랜만에?
안다.
소해 오신 환영합니다.
싸움 할게요. 더블유 준비됨. 어머, 안 할게요. <laughs> 잘못 찍었나 보네.
에이,
고되게 맞았네. 마순팔 하나의 값 반피. <laughs>
아, 수가 좋아.
마나수정 스타트보다 인장이 좋냐고요? 요즘엔 인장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초반 저점 때문에. 방금처럼 이제 리븐 삼 타에 이를 쓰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 다이브 하려 할 것 같은데.
안달하지 마.
아군이 당했습니다.
What the hell? <laughs> Good try.
적을
붕.
더블 킬.
<laughs>
어, 예.
리븐이 지금 턴에 쇼부 못 치면 이제 집 갔다 와서 불리하긴 했죠. 아주 급했어 리븐.
어이, 술 좀 남겨줘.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이, 그래 그래.
<laughs> Help me! Minion 때려! <laughs> 진짜 엄대 엄이었다 이건. 레전드 minion들의 공격. Thank you minion. 역시 너네들은 내 편이구나.
시작해볼까?
레전드 레전드. 나도 이 실수했는데 리븐은 minion한테 맞아 죽음. 방금 상황에서 리븐이 좀 딜레마였던 게 이제 이 스킬로 minion 딜을 씹자니 그러면 그라가스가 다음 턴에 들어오고 스킬을 안 쓰면 minion한테 죽고.
좋아.
Minion 매수했나요? Overfarming 하면서 신분 좀 쌓았습니다. 어? 이 녀석 깨달았나 롤을? 천재적인 발상인데? 여기서 overfarming 가는 거? Overfarming으로 망했을 때 복구하는 거 좋죠. 천천히 밀죠. 어차피 리븐이 라인 복귀가 좀 빠른 챔이라 한두 마리라도 더 태우는. 리븐 괜찮겠어?
적을 처 적을 처치했습니다.
술 좀 남겨줘.
써진
오, 온바. 단 하나의 오점도 없는 dive. 리븐 이제는 평생 다 못 이길 것 같은데? 이게 그라 리븐 구도가 망가지게 되면 진짜 끝도 없이 망가지는데. 그라가스 리븐 극상성이냐고요? 그라가스가 많이 유리하죠. 옛날에는 리븐이 잠깐 할만했을 때도 있었는데 리븐이 한번 nerf를 세게 받아가지고 그때 이후로는 그라가 많이 편해진 것 같아요. 옛날부터 이제 전통적인 카운터 matchup이기도 하고.
마지막처럼 마신다.
괜찮겠어 리븐? 리븐은 그라가 밉다. 어 뭐야 이거. 잠깐만, 카이사가 왜 여기 있지? 아 까비. 잠만 잠만 도와주실 분. 아 죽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야, 원딜 카이사가 왜 여기 있어? 근데 아주 성공적인 로밍이었다는 거임. 죽여줘 녹턴. 일단 mid 갈게요. 건방진데 이거 한 칸 먹으려는 건? 야, 그거 못 맞춰 어떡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예측샷 좋았는데 나큐. 나 뱃. 이거 궁 있어서 오래 버티긴 하는데 봐주자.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술통 폭발!
더블 킬.
<laughs> 오, 멜 원딜이 텔 타고 왔네? 아, 벨트 뽑고 가고 싶은데. 몰라 몰라. 한라인 더. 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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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제압되었습니다.
쉣. 어? 포탄 맞았다. 근데 뭔가 질 것 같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어허. 이십 대 탑솔로 최대의 사망 요원이. 한라인만 더하면 죽어야 되긴 하죠. 천 원 넘게 들고 있었는데. 욕심 부린 자 벌받으리라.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야 뭐야 이거? 아니 이게? 아니 미니언! 나 도와주던 거 아니었어?
다른 방법이 없어.
아 미니언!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니, 레전드네? <laughs> 아니 이 판 레전드 상황이 너무 많이 나오는데. <laughs> 아니 방금 여기 낑겼어. 아니 미니언 내 팀인 줄 알았는데. 근데 이래도 이기긴 해요 리븐은. 내가 살면서 본 미니언 녹화 중 최고였어요. 이 정도로 버벅거린 건 처음이네요. 이 미니언들에 낑겨서. 아. 후. 카이사 노플. 야 얘네 로밍이 좀 빡세다. bottom이 계속 올라와.
방패가 사라집니다.
다이브하러 올 것 같은데? 앞에서 라인 끊어야 된다. 어 온다 온다. 응 앞에서 막아버려. 파이크 출동해! 그렇지. <laughs> 최선의 대응이었다.
처치했습니다.
다이브 갈까요? 잠깐만 리븐 온다 근데. 아 아쉽다. 안티 점아. 아이 top 무한도전이네 얘네. 혼자 뱀파이어 서바이벌 하시네요. 그러게요. 아, 이 판 그라가스인데 엄청 많이 오네.
포탑 밀어보죠. 저 포탑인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무력행사.
안달하지 마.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laughs> 토스. 굿파이. 이코어까지 나왔다. 카이카 와볼래? 여기에 있는데? 카이사? 이거 건방진데요 이거 이거? 갈게 갈게. 아래로 쪼여야겠다. 어? 저 살지 않을까? 죽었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 세다. 근데 카이사 칠 킬 카이사가 돼버렸어 어느덧. 한 라인만 더? <laughs> 난 참을 수 없어 이 라인. 올 거면 오라해 째끼게. 나 그라가스야. 용싸움 잘해볼까? 이번 용싸움? 근데 이제 좋은 점, 이제 운영 단계로 가면 좋은 점, 상대가 텔이 없어요. 이 말은 뭔 말이냐, 사이드를 밀다가 인원을 빼주고 딱 나만 텔 쓰면 텔 차이가 나와서 본대가 편해진다. 그거를 좀 활용을 잘해야 됩니다. 이럴 때 상대가 그냥 용 줄 것 같네요. 이러면 top dive 올 수도 있긴 한데 살짝 조심. 방금 박았는데? 아, 토스가 잘못됐다. top에 올 건 알았는데 파이크도 오고 있어서 해봤는데 나의 실수다. 내가 궁 맞췄으면 나 살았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야? <laughs> 아니 일 차가 안 밀렸는데 이 차에 박았어 얘. 전령 버리긴 함 쟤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근데 이거 이 차 막아야 되는데? 내일 오지?
아군이
이 판 조냐 가야 될 것 같아. 들어오는 챔이 너무 많아서. 조냐 그라가스가 또 좋거든요. 한번 핑퐁 되는 게. 조냐만 가면 죽을 일 없긴 할 듯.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잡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이고 아이고. 카이사? 카이사 잡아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행이다. 몰래? 킨드가 이거는 좋네. 이거를 먹고 있네. 근데 상대 알았다. 빨리 먹어야 돼. 런런런런. 조냐 나왔다. 싸워볼까요 그냥 이건? 일 대일인데 드디어. 여긴 싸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오, 엄바 반응 못하게 슈.
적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들아 솔킬 땄어. 어떻게 안 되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래도 사 대 사에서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교환. 일단 top 밀어보죠. 이러면 두 명이 bottom이니까 상대가 top에 인원이 없을 때 top을 좀 밀어놔. 그리고 지금 top 밀면 좋은 점이 용이 이제 한 사십 초 남았거든요. 여기서 상대가 top으로 인원을 빼면 나는 tel로 용으로 가고 상대는 top에 한 명이 묶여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카타가 지금 top 왔죠? 이러면 내가 상대보다 빠르게 용 쪽으로 가줄 수 있어. 용 쪽에서 시야 차이 낼 수 있고, 그리고 상대는 이 라인도 이제 안 받으면 라인 손해보는 거라 바로 tel 탈게요. 그냥 top이 계속 밀고 있죠. 이런 식으로. 어, 이런 거 bottom 잘라도 되는데 녹턴궁 이용해서. 어, 바로 간다. 혼자 간다. 괜찮나? 세다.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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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 녹턴. 상대 그냥 미드로 가네요. 사용이다. 이렇게 좀 시야 이점 가져갈 수 있는 게 다 라인 밀어놔서 그런 거예요. 사이드 라인. 끌면 킬. 새끼거미가 막아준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다 빠졌는데 스킬. 뭐야 이거. <laughs> 바로 배치기. 나 그라가스야. 다 잡아, 다 잡아, 다 구속해.
더블 킬.
그렇지. 여기 귀염둥이 살고 있다 여기. 좀만 더 때리면 멜처형 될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Good. <laughs> 초반부터 파이크랑 쿵짝이 잘 맞네요. 그러게요. 이 판 파이크 좀 마음에 드네. 와야 될 때마다 잘 와. 집 가도 살 게 없어가지고 좀 오브젝트도 없으니까 좀 고점 플레이 해봅시다. 여기서 다섯 명 오건 몇 명이 오건 고점 플레이 한번 가겠습니다. 여기서 이기면 난 영웅이 될 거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호호. <laughs> 함넷 셧다운. 이게 고점 플레이. 그럼 우리 팀이 많이 편해지겠죠? 복세 사자 이제 양피지 팔고. 녹턴 찍찍찍. 세다. 야, 왜 이렇게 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Top overfarming 녹턴 각? 아니 마공각 굉장히 강하네.
살 중입니다.
어, 발싸움 얘. 카이사 빨렸다. 카이사?
<laughs> 오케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은 삼억제기 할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지지.
소환사분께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좋은 게임이었다. 앨리스 정글? 여기 앨리스 다님? 그럼 나도 참여. 검은 장미단이다. 그 원딜까지 검은 장미단에 합류함. 서퍼 뭐해? 바이게. 한번 검장단 돼서 지금 사이온 하나 생기. 일단 일단 앨리스 이성. 사이온에서 진짜 검은 장미단 신화시키죠. 사이온 할까 그냥? 에이디 해야 되긴 해요. 선픽이고. 진짜 검은 장미단 온. 피오라. 피오라 매치업 할 땐 나무꾼 껴야 돼. 다른 스킨 쓰고 싶었는데 좀 날렵해야 돼가지고. 한번 심리전 잘 해보죠. 피오라와의 매치업은 심리전이 핵심이야. 아... 검조는 좀 사기 싫은데? 암불조끼 말고 차라리 암카를 사자. 필멸자 가가지고. 어? 이거 괜춘? 죽고 싸울게요 그냥. 해, 안 죽여줬어 날. 쉣. 아, 최대한 딜교 많이 까긴 했는데 그래도. 아 근데 이거 텔 쓰면 우디로 오는데 정말 좋지 않은 상황. 일단 텔. 이거랑 그냥 텔 쓰네요. 우디르가 날 죽이러 올 거야. 이미 알고 있어. 하지만 뺄 수 없어.
더블 킬.
진짜 세다 직공 피오라. 아니. <laughs> Good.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전략적죽음 on. 이거는 그냥 검조 사는 것도 근데 괜찮을 것 같아요. 돈도 딱 떨어지고 우디르 있어가지고 우디르도 이제 에이디니까. 심리전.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이바이. <laughs> 솔로 킬. 심리전의 달인. 원래 사이온이 유리한 심리전인가요? 짧은 Q를 쓰면 사이온이 유리하고 긴 Q는 피오라가 유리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왜냐면 짧은 Q로 이제 갉아먹는 딜교를 하면 피오라가 응수를 쓰기 어렵거든요. 근데 이제 길게 쓰면 어떠한 타이밍이 있어요. 그 타이밍에만 이제 피오라가 응수를 쓰면 차징 Q는 안 맞을 수 있습니다.
기다려라. 얼마나 승리로 이끈
피오라 어디 갔지? 피오라 미드를 갔는데? 미드를 횡단했는데? 일단 top push함.
아군이 당했습니다.
녹서스, 걱정은 필요 없다. I'll be back.
예. <laughs>
부숴버리마.
이러지 맙시다 우리 우디르님. 돈 주실 분 쫓기고 있음. <laughs> 에라 모르겠다. 그냥 일단 갈게요. 시간 끌게. 어... 우디르!
그것으로 끝이다.
<laughs> 마공 좀 쓴다. 아! 안 썼어. <laughs> 아... 우디르. 근데 피는 개많이 까뒀거든? 벨스 이거 가능? 얘 정글 못 참을 것 같은데 이건? 어 그렇지 그렇지. 잡아줘 잡아줘. 죽여버려 그 녀석을. 그렇지. 어시스트 good.
개막이 넘먹는다.
유충 쳐도 되지 않... 어? 플래시? 눈에 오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Q 가능?
적을 처치.
잡았고 나빼
없을 거다.
내려간 척하고 여기서 부시큐 한번 쓰고 싶은데.
죽음의 소리군. 피가 승리를 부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너 심리전. 야, 싸우자 싸우자. 피오라 솔킬 땄어. 지금이야 지금.
적을 처치했습니다.
곰있음. 풀 쓴다. 완벽한 심리전. 이게 근데 피오라 상대할 때 계속 Q를 변칙을 줘야 돼요. 이번엔 짧았다가 이번엔 준차징 Q였다가 이번엔 full charging Q였다가 이제 계속 계속 상대를 혼동시켜야 돼. 피오라가 근데 아마 집 갈 것 같아. 지금 이 라인 먹으면 이제 그템 나올 것 같거든요. 그템. 곰드라부터는 살짝 힘들어지긴 합니다. 피흡 때문에. 그래서 약간 한 방에 잡는 식으로 가야 돼. 짤짤이 들고 하면 내가 유지력에서 져가지고 그때부터는.
승리는 나의 편이다.
나왔네요, 그템. 전죽존.
비명을 질러라.
이번엔 짧게 심리전.
비명을 질러라.
오우 쉣. <laughs> 깜짝이야. 마공비르.
내 도끼로 네 뼈를 발라주마.
쉣. <laughs> 아, 근데 이게 최대한 버틴 건데. 아, 잡겠다. 그렇지. 이걸 기다리고 있었어, 앨리스. Good. 이득이죠.
미쳐
수학의 낫을 못 샀네, 이 판. 계속 템이 깔끔하게 떨어져가지고. 내 사랑 수학의 낫을 못 가다니.
무슨 대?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야, 공이 벌써 돌아?
날 섬겨.
죽고 싸울게요.
제압되었습니다.
치킨 플래시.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아쉬워라. 근데 서폿 르블랑 킬이긴 하다. 근데 top에 얘네 네 명 온 거라 mid bottom 포탑은 다 밀긴 하겠다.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파괴했습니다.
어디 숨은 것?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알리아 벽 타고 오면 잡을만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하, 까비. 완벽한, 조금만 더 완벽하게 했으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온다. 또 누구 온다. 헬미.
어디 숨어보시지.
안녕 검은 장미단. <laughs> 아 이거 엉덩이 한번 만졌어야 되는데. 어, 한 번만요. 한 대만. 오케이. 이거 아껴두자. 이 강화 귀환이 언젠가 의미있게 쓰일 날이 올 거야. 이게 바론 귀환이 있을 때 되는 스킬이 하나 있거든요. 씨씨기가 빠진 딜 약한 상대로 이제 맞으면서 집을 갈 수 있는데 쉴드량이 많다 보니까 사이온이. 어, 탈리아 bottom 갔다. <laughs> 군 요네 메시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텔탈출이잖아 저거. 이러면 여기를 밀죠. 나 텔이 없어서. 뭐라 해. 난 신경 안 써. 사이온은 그냥 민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이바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르블랑 킬? 오케이.
이걸로
쏘리 팀. 삼천 원. <laughs> 돈 레전드긴 하다. 그래도 방금 그냥 죽어가지고 그거 아꼈다. 내 강화기한 아직까지 아끼고 있어. 소중하게 쓸 거야. 어? 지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